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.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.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.
5위입니다. 따끈하고 든든한 한 끼. 병천순대 맛 그대로. 순대에 빠지다 진 전통순대 1kg 한 팩을 12,600원에 만나보세요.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깊은 풍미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유비푸드 병천식 순대국 5개 세트 29% 할인. 정통 병천 순대국의 깊은 맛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든든한 한 끼 식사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깊고 진한 풍미의 백암 병천 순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7% 할인된 가격으로 전통 토종 순대의 맛을 듬뿍 즐기세요. 넉넉한 2kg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푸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병천식 순대 유비푸드에서 만나보세요. 1kg 넉넉한 용량으로 진짜 순대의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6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맛있는 순대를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입 안 가득 퍼지는 풍미. 쫄깃한 백암 병천 순대 2kg 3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옛날 토종 순대의 깊은 맛을 간편하게 즐기며 33% 할인 혜택으로.